6학년 일반 친구들 안녕하세요. 담임인 김유정 선생님입니다. 온라인 개학이 이번 주 목요일인 것은 다들 잘 알고 있죠? 본격적인 개학에 앞서 꼭 알아야 될 것들을 정리해 보았으니 집중해서 잘 보길 바래요. 먼저 클래스팅으로 어떻게 온라인 학습을 하는지, 그리고 출석 체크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것과 공책 필기법, 마지막으로 Q&A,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이 클래스팅은 다 설치하고 가입한 걸로 알고 있어요. 클래스팅 어플을 켜고 6학년 일반에 들어가면 선생님이 매일 게시글을 하나 올려놓을 거예요. 우리 이미 여러 번 해봐서 잘 알죠? 여기에 보이는 과제 보기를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과제 시작을 누르면 선생님이 올린 동영상이나 사진, 글 등이 뜹니다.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간단한 문제를 낼 텐데요. 여러분은 여기에 간단한 답을 적고 제출하면 자동으로 출석 인정이 됩니다. 쉽지요? 출석 체크는 아침 9시부터 밤 10시까지 사이에 아무 때나 하면 되는데요. 이왕이면 5시 이전에는 마무리해 주기를 바래요. 혹시 집에 사정이 있으면 선생님께 따로 연락하면 됩니다. 과제 탭은 밤 12시까지는 열어놓긴 하겠습니다. 온라인 학습일지라도 학교에 나올 때와 똑같이 결석 처리될 수 있으니 매일매일 성실하게 들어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 다음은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것들입니다. 기본적으로 필기도구가 필요하고요. 공책이 필요해요. 스프링노트를 준비해서 과목을 묶어서 나눠서 쓰면 참 좋겠는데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미리 나눠준 교과서, 학습지 묶음, 그리고 슬로리딩 책도 준비하세요. 이제부터는 공책을 어떻게 사용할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공책은 어떤 것이든 상관은 없지만 학교에 나와서도 이어서 쓸 것이기 때문에 넉넉한 걸로 준비하세요. 예시로 보여줄게요. 먼저 매일매일 날짜를 맨 위에다 적어줍니다. 선생님은 2020년 4월 14일 영상을 올리는 오늘 기준으로 적었고요. 아, 그런데 요일이 틀렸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는 몇 교시인지 그리고 어떤 과목인지를 쓰세요. 선생님은 수학을 예시로 들었어요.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배움 주제나 배움 문제를 적습니다. 이거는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알려줄 거예요. 선생님은 일단 수학을 정리하는 것을 예시로 해보았는데요. 첫 차시 배운 것을 떠올려 보는 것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 같은 경우에는 분수를 쓰거나 숫자를 쓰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칸을 잘 이용해야 돼요. 너무 좁지 않게 넉넉하게 두 칸 정도를 사용해서 적는 것을 추천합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꼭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, 여러분. 네, 그리고 다음 교시로 넘어갔을 때 한 칸 정도 이렇게 띄어서 여유 있게 써주면 나중에 보기가 훨씬 더 편하고 공부할 때도 더 좋습니다. 앞으로 공책에 배운 것들 잘 정리할 수 있겠죠? 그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선생님이 확인하는 대로 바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